안녕하세요. 수작우드입니다. 오늘은 곰돌이 휴지걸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곰돌이 휴지걸이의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목재 키트, 사포, 목공풀, 마감용 오일, 비닐 장갑입니다. 샌딩하기입니다. 샌딩은 목재 표면의 거친 부분을 부드럽게 하고 잘린 단면의 날카로운 부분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샌딩을 할 때에는 사포를 나무의 결 방향으로 문질러 줍니다. 결합되는 부위를 너무 많이 샌딩하게 되면 결합이 헐거워질 수 있으므로 결합 부위의 샌딩을 피해주세요. 양면을 샌딩 후 잘린 단면도 부드럽게 정리해줍니다. 샌딩을 할 때 나오는 나뭇가루는 중간중간 물티슈나 걸레로 닦아가며 작업합니다. 다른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샌딩해줍니다. 샌딩이 끝났습니다. 조립하기입니다. 모양이 있는 뒷판에 양 옆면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먼저 한쪽 면과 뒷판을 결합합니다. 목재가 닿는 위치를 확인하며 목공풀을 묻혀주세요. 이때 새어나온 목공풀은 물티슈 등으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아래 고정판도 끼워주겠습니다. 나머지 한쪽 옆면도 결합하겠습니다.
목공풀이 어느 정도 마를 때까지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단단히 잡아주세요. 조립이 끝났습니다. 마감하기입니다. 조립이 끝난 후 다시 한번 손으로 만져가며 날카로운 부분이 없는지 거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결합된 모서리 면을 위주로 날카로운 부분을 한 번 더 정리해줍니다. 오일 바르기입니다. 나무는 주변 환경의 온도나 습도에 따라 수축하거나 팽창을 하며 변형되기 쉽습니다. 마감용 오일이나 목재용 스테인 혹은 바니쉬 등으로 나무에 보호막을 입혀주면 변형 없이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비닐 장갑을 착용하겠습니다. 오일병을 이용해 적당량의 오일을 묻혀주세요. 손이 잘 닿지 않는 안쪽 부분도 약병의 끝을 이용해 오일을 잘 묻혀줍니다. 빠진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며 골고루 오일을 발라줍니다. 오일이 다 묻은 후에도 목재 부분에 잘 스밀 수 있도록 조금 더 문질러줍니다. 오일 바르기가 끝났습니다. 오일을 바른 목재 키트를 다시 한번 손으로 만지며 거칠거나 날카로운 부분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사용했던 사포를 이용해 나무의 결 방향으로 한 번씩 쓸어가며 마무리 정리를 해줍니다. 곰돌이 휴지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작품에 네임펜이나 스탬프 등을 이용해 꾸며 나만의 개성을 살려보세요.